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문화를 바꿀 수 있을지 없을지 잘은 모르지만 대한민국 주식 투자 문화를 바꾸기 위해 노력하는 불곰주식연구소 제공입니다. 저 불곰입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고발한다. 제여섯 번째, 신뢰 없는 기업에 투자하지 마라. 안녕하세요, 불곰입니다. 벌써 여섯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은 신뢰 없는 기업에 투자하지 마라. 제 이야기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저희 회사를 무차입 경영으로 십 년 넘게 주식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회사의 금융권 부채가 일 원도 없습니다. 남들은 대단하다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데 속사정을 알아보면 불차입 경영입니다. 자금을 차입하려 해도 은행에서 담보가 없으면 돈을 빌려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의도하지 않은 무차입 경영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담보 없이 대출 없다. 이 말은 은행의 원칙처럼 저에게도 사업하는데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제일 원칙은 담보 넣고 사업대출 안 받는다입니다. 저는 보통 시민입니다. 아버님으로부터 받은 유산이 없습니다. 하지만 대학에 입학하면서부터 저는 사업을 하고 싶었고 결국 직장 생활을 통해 저축한 돈으로 이천이 년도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좀 부족했죠? 그런데 부족한 자금이었지만 제 가족이 사는 집을 담보로 사업 자금을 융통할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업은 성공 확률이 오 퍼센트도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 때문에 가정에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생각이 먼저였습니다. 두 번째 원칙입니다. 제이 원칙은 자본금 증자는 없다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회사는 주식회사입니다. 열 명이 훨씬 넘는 주주들이 있죠. 저만 믿고 투자한 사람들이기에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개업식에 모두 참석을 했고 그날 주주들 앞에서 제가 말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회사는 망하면 망했지 자본금 증자는 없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약속을 지금까지 지키고 있습니다. 저를 믿고 투자한 주주들에 대한 투자 가치를 손상시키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업들이 주식시장에 상장하는 이유는 바로 자금 조달입니다. 아이피오라고 하죠. 기업 공개. 아이피오를 통해 자금 조달을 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이지만 기업 공개 후에도 사실 수많은 자금 조달 방법이 있습니다. 유상증자, 전환사채 발행, 신주 인수권부 사채 발행이 대표적이죠. 그 중에 오늘은 씨비와 비더블유, 즉 전환사채와 신주인수권부 사채, 이것에 대해서 투자자의 입장에서 한마디 하려고 합니다. 전환사채는 convertible bond라고 합니다. 사채에 주식 전환 옵션이 붙은 것이죠. 주가가 상승하면 사채를 주식으로 전환해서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다는 점이 좋은 점입니다. 신주 인수권부 사채, Bond with Warrant라고 합니다. 사채에 신주 인수 옵션이 붙어 있어서 계약된 가격으로 신주를 발행받을 수 있어 주가가 상승하면 투자자한테는 자본이득이 엄청나게 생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본주의 경제구조에서 이 두 가지는 타인 자본을 손쉽게 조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를 믿고 투자한 기존 주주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손해가 막심합니다. 일종의 배신감마저 듭니다. 이유를 살펴보죠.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는 씨비와 비더블유 발행 공시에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전환사채에 있는 전환가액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주인수권부 사채에 있는 행사가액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한 조정에 관한 사항이 반드시 있습니다. 이는 주가가 많이 하락하게 되면 계약된 전환가액이나 행사가액을 낮추어 재계약한다는 내용이죠. 대부분 처음 가액보다 칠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가 있습니다. 결국 씨비와 비더블유의 warrant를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기존 투자자와 반대의 생각을 갖게 됩니다. 주가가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여 계약가액을 최대한 낮춘 후에 주가가 상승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정말 얄밉습니다. 둘째는 기존 주주들이 배제된 대주주와 특수관계인의 이권이 대부분이 있습니다. 씨비와 비더블유의 발행은 대표이사의 고유 권한입니다. 씨비와 비더블유의 장점이 있다는 의미는 반드시 이권이 존재한다는 뜻과 일맥상통하겠죠. 예를 들어 씨비를 편법 증여에 사용한다거나 비더블유의 warrant를 대주주가 인수하는 조건으로 발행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건 완전히 기존 주주의 권리를 완전히 무시한 것입니다. 공정한 자본주의 시장 구조에서 이것은 분명 unfair합니다. 불공정한 거죠. 기존 주주들이 배신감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한 기업의 대표이사도 사람입니다. 기업의 꿈과 성장성을 보고 투자를 하는 주식 투자자들에 있어서 가장 큰 리스크가 바로 사람의 마음, 대표이사의 속마음을 정확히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 자기의 욕심만 채우려는 대표이사가 운영하는 회사에는 투자하지 않는 것이 바른 투자 방식입니다. 손실을 보더라도 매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씨비와 비더블유를 발행했다고 무조건 매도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 내용을 봐야 되겠죠. 진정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발행이었는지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한 회사가 비더블유를 발행했습니다. 발행 시점은 단기간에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상태에서 기존 주주들의 입장을 고려하여 고점에서 비더블유를 발행했습니다. 여기에 행사가격 조정 한도도 계약가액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한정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이런 회사는 도리어 신뢰가 갑니다. 기업이 크던 작던 자신을 믿고 투자한 주주들을 무시하는 경영 행태는 경영자가 가장 먼저 배워야 하는 도덕적 가치, moral value입니다. 이 도덕적 가치에 분명히 위배가 됩니다. 씨비와 비더블유 발행 행태를 주시하십시오. 기본이 안 된 경영자는 주식 투자자들의 이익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신뢰 없는 기업에 투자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불곰이었습니다.